자, 션이 달려 션입니다. 자, 오랜만에 모두의 마블 접속을 한번 했습니다. 근데 새로운 행템이 이미 나왔는데 그 재탕 이벤트가 나왔어요. 어떤 재탕 이벤트냐 하면은, 자, 이벤트에 가보시면은 여기 나왔죠? 각성 행템 3종 세트를 뽑는 이벤트인데요. 자, 뭐뭐가 있냐. 일단 각성 워프함선 건설 장비, 제가 지금 이걸 뽑으려고 하는 거고, 그다음에 각성 스위치 펀치건, 이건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각성 랜드마크 슈즈, 이렇게 지금 3개를 뽑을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최고급 펜 요거를 10개를 모으면 이거 원하는 것을 뽑을 수 있습니다. 이 각성 워프함선 건설 장비 스킬을 보면은, 스탯을 보면은, 자, 건물 3개 건설할 시 50%로 제자리 건장, 제자리 이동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랜드마크 건설할 확률이 50%로 엄청 높아졌죠. 미발동할 때 성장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한 번 안 터지면 그 다음번에는 거의 웬만하면 터진다 이 얘기죠. 그리고 한 번만에 터질 확률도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나서 랜드마크를 제자리 이동하고 나서 제자리 이동하게 되면은 50%로 또 통행료 2배 적용 후 내 지역으로 순간 이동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봐봐요. 지금 제가 미나를 차고 있는데 이 초시공 건설 장비 이게 필요가 없어져요. 그 다음에 빛나는 버블 슈즈, 얘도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내 지역 이동 통행료 2배 적용은 내 지역 순간 이동이기 때문에, 물론 비눗방울 속박은 잃지만 그건 뭐 굳이 없어도 돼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거 천사카드 무력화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비눗방울 없어도 됩니다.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요. 그럼 요거 필요 없고 요거 필요 없는 대신에 여기에 워프 함선 건설 장비 비슷한 거 이게 뭐가 있죠? 자, 이거 넣을 수 있는 자리에 우리가 지금 뽑으려는 그걸 넣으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땅값을 상승시키는 뭐 그런 거. 자, 뭐가 있냐면은 봐보자. 요런 거 각건검 상대 지금 다행히 또 이제 보조 능력치가 감옥 속박, 펌바스킬 1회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딱 차면 와, 어마무시하지 이거. 와, 이 자리에 우리가 뽑으려는 어디 갔어? 자, 이벤트로 가서 이거 각성 워프함선 건설장비 요걸 집어넣으면 야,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뽑아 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아, 내절님 어서오세요. 야, 지금 잠시 <laughs> 모두의 마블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론상으로 확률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저는 슈퍼 프리미엄으로 갈 거예요. 그랬을 때 A행캠이 하나 뽑을 때 40% 확률 나오고, A 플러스 고급펜 여기 10%, S 최고급펜은 3.8%. 자, 그러면은 10개를 뽑으면은 각각 나올 확률이 4개, 1개, 0.38개 이렇게 되고, 만다이아를 써서, 그러니까 1000다이아 쓰면 이렇게 나오고, 만다이아를 쓰면은 100개를 뽑게 되죠. 그러면은 A는 40개, A 플러스는 10개. 이때 이제 우리 뽑으려는 S 최고급 펜이잖아요. 요게 이제 3.8개. 그러면 만다이아 사용 시 대략 얻게 되는 S 최고 펜 개수는 3.8개. 그러면 2만 개 하면은 요거 두 배니까는 7.6개 정도. 그럼 거의 이 계산을 방정식을 넣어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만다이아 했을 때는 S 최고급 펜이 3.8개 나오고, 그러면 다이아몬드 얼마를 쓰면은 S 최고급 펜 10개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거 계산해 보면은 26,315개 정도, 그러니까 거의 한 26,000개면은 나온다고 봐야죠. S 최고급 펜 10개. 그러면은 뽑을 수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 행운 아이템 뽑기권 해도 마찬가지. 비슷한 확률로 나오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다이아 개수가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혹시 아직도 이거기 모두의 마블의 현질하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는데, 흑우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여전히 이 모두의 마블 제작진은 20만원에서 40만원 법칙 유지하고 있어요. 과금에서 20만원에서 40만원 되면 저격이 될 수 있게 해놓고 있습니다. 자, 10만원 과금했을 때 S 최고급 펜 3개에서 6개 뽑기권을 주죠. 근데 이거 보면 거의 3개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60%죠. 3개 나온다고 보고 웬만하면 ASR S펜 6회 뽑기권 줘도 여기서 S 나올 확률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거의 대략 최소 20만원, 그러니까 30만원 가까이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과금을 저격하려면. 정신 나간 짓이죠. 자, 이런 거 뽑으려고 30만원 씁니까? 요새 그런 사람 없죠. 자, 그래서 제가 바로 속전속결로 요거를 저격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자고요. 따란. 여기 보시면은 제 아이디도 흑기사예요. 왜냐하면 이거 제가 카트라이더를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에 나오는 흑기사 카트 이름을 빌어와서 흑기사라고 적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현황을 한번 볼까요? 자, 이미 3개를 뽑았어요. 선물함 까고, 그 다음에 뽑기권 패키지였나? 자, 여기서 80만 골드 써서 80만 골드 5번인가 써서 뽑아서 나온 게 최고급 펜 3개 이미 나온 상태고, 이제부터는 다이아를 써야 되죠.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44,000 다이아, 44,300. 여기서 한 2만 개 날라가겠죠. 그래도 이 가치가 있다고 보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어디로 가냐? 상점으로 가죠. 상점. 상점. 자, 1회는 자, 500 다이아를 뽑을 수 있어요. 자, 44,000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스타트. 버리고. 아, 안 나왔죠?
아, S 안 나왔어요. 무조건 S가 필요해요. 다른 건 필요도 없어. 자, 이제부터는 1000다이아씩 내려갑니다. 가보자. 꽉 찼대요. 아, 팔자, 팔자. 일단 다 팔자. 다 팔고. 왜냐면 뽑기 하는 동안 또 나오기 때문에 일단 팔고 가겠습니다. 자, 속전속결로 S! S! 이런 씨. S! 안 나왔다. S! 아, 안 나왔어요. 와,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 오, 너무 안 나오는데? 하나 나왔다. 야, 이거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아, 만다이아 써야지 3개 나오지, 4개. 안 나왔습니다. S! 아, 나왔다. 2개 나오면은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나스! S! 아, S 아니구나. 자, 보관함 꽉 찼고, 상점에 다시 와서 일단 마일리지가 200까지 하게 됐으니까 여기서 한번 뽑아볼게요. 세 번 써보자. 에이플 10%로 나오죠, 여기서. 나와라. 나올 리가 없지. 나와라. 한 번 나와라. 한 번 나와라. 안 나왔어요. 자, 다시 갑시다. 아, 나왔다. S. S 없어. S 하나. 아, 펑킨. 없어. 없어요. S. 아, 또 나왔습니다. 자, 지금 몇 개야 도대체? 몇 개인지 한번 봅시다. 자, 10개만 있으면 되니까. 자, 3개만 더 나오면 돼요. 3개만 더 나오는데 지금 44,000원에 시작해서 지금 9,000 다이아 정도 쓴 거네요. 자, 3개만 더.
S! 아, 안 나왔고. 자, 이제 만다이아 정도 썼습니다. S! 아, S! 아, 아닙니다. S! 자, 노란색으로 뜨면 그게 S죠. 아, 없어. A 플러스입니다. S! S! 아, 나왔어요. 자, 이제 두 개만 더. S! 안 나왔습니다. 자, 가보자. 아, 예, 지금 성희님 어서오세요. 시즈님 어서오세요. 지금 잠시 모마 하고 있습니다. 오래 가진 않을 거예요. 금방 끝날 거예요. 강력한 행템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나와서 지금 뽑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신규 출시된 건 아니고 재탕 이벤트예요. 근데 저번에 나왔을 때 제가 못 뽑아서 그때는 그냥 지나갔는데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S 안 나오고요. S! 아, 안 나왔습니다. 한 번 더 가자. 자, S 없어요. S인데요. 아, 안 나왔습니다. 자, 럭키 마일리지 두 번 가볼게요. 하나 나와라. 야, 씨, 인간적으로 하나만 나와라, 좀. 지금 5번째 하는데 이거 하나만 나와줘야지. 아, 안 나오네. 자, 그럼 다시 전다이어 사용해서.
S를 좀 팔아야 되는데 일단은 잠깐만 뽑아봅시다. 아, 왜 또 나가냐. S, S, 자, 안 나왔어요. S, 나왔어. 자, 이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맞죠? 자, 하나 남았어요, 하나. 야, 거의 2만 다이아 가까이 쓰긴 쓰네요, 결국은. S를 좀 뭘 버려야 되겠는데? 너무 많다. 아, 좀 합성을 할게요. 강화를 시킬게요. S를 S로 강화시키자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또 가볼게요. 상점. S, 예호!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야, 몸 안에 이렇게 조금 소리 지르는 맛이 있네. 우후! 우후! 자, 이렇게 했으니까는, 자, 헷갈리지 말고 바로 뽑아볼게요. 유후! 자, 뽑았습니다. 자, 강화를 시켜야죠. 아까 전 남아도는 S로 강화를 좀 시켜버릴게요. 일단 보조능력치 40% 이런 쓸데없는 거 강화를 좀 시킬게요. 획득순을 해서 S로 그냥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밖에 안 찼어.
어디 갔어? 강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S 플러스로 마저 강화를 시키고요. 보조 능력치는 제일 좋은 걸 바꿔줘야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과감하게 아껴뒀던 어디 갔어? S 플러스 보조 옵션 들어가라! 오, 보유카드 강탈 좋아요. 좋아, 좋아. 어우, 딱 좋네. 딱 좋아, 아주 좋아. 딱 좋아. 자, 이렇게 차면은 한 방에 죽죠. 그러니까 나한테 오면은 강탈되든지 천사 마크를 찍든지 천사 카드를 찍든지. 자, 이렇게 때문에 자, 여기서 그러면은 체험은 저격까지는 여기까지 하고 체험은 이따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격편은 여기서 종료할게요.